책 읽어주는 고마빠.
오늘은 각자 책 한 권씩 고른 거 아빠가 읽어주도록 할게. 먼저 우리 막내 진서가 고른 책이야.
우리?
이 책 제목은 우린 너무 달라.
우린 너무 달라.
너무 다르다는 책이야.
Oh no, oh no, 파워.
이 책은 말이지, 크리스 갈이라는 외국 사람이 글과 그림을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렸어.
크리스마스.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바꾼 사람은 최지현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말로 바꿨대. 그리고 이 책을 만드는 곳은 주니어 뭐지? RHK. 주니어 RHK라고 돼 있네.
아빠, 아빠,
한번 읽어보자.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근데 이렇게 해봐. 거꾸로 해봐.
자, 얘들아, 개와 고양이가 지금 팔 어떻게 하고 있어?
아빠 거꾸로 해봐.
한번 해봐. 민서는. 우리가 보는 인상은, 얼굴은? <laughs> 얘네들은 친해 보여? 사이가 안 좋아 보여?
사이가 안 좋아요.
안 좋아 보여요.
왜 개하고 고양이 사이가 안 좋을까?
당연하죠.
한번 보자. 뒤에 봐봐.
취향이 달라서.
파워.
뒤에는 절대 친구가 될 수 없는 개와 고양이래.
화장실 간다.
정말 개와 고양이는 친구가 될 수 없을까?
고양이, 강아지도
아, 될 수는 있어요.
한번 될 수 있어?
있어요.
한번 읽어보자 그럼. 오!
고양이랑 강아지 싸운다.
우와! 그림 봐봐. 와, 엄청 둘이 다 가족들하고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인데 엄청 장난도 많이 치는구나.
아빠, 잠깐만.
눈싸움도 했네.
이건 뭘까?
이건
그러면
이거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장면 같아.
고양이, 이거 강아지. 아빠, 근데 이건 고양이고 이거 강아지야.
한번 읽어보자. 우린 너무 달라.
우리 너무 똑같아.
어느 날 <laughs> 버튼 아저씨가
엉덩이다, 엉덩이. 엉덩이 내리는
친구 같은 개 한 마리를 키우고 싶어서 동물보호소로 갔대. 동물보호소로 갔더니 동물보호소가 뭔지 알아?
동물이 많은 거.
동물을
길을 잃어버린 동물, 그 다음에 주인들이 버린 동물, 이런 동물들이 모여있는 것이 동물보호소야.
버린 동물.
그래서 이 동물들이 지금 서로 이 사람한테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나를 데려가.
오, 제발 나를 데려가서 좀 키워주세요 하고 있는 것 같지? 근데 그 중에서 한 마리가 선택을 당했어. 이야호, 신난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있다.
얘 뭐라고 써있나 보자. 단짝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단짝 친구가 되어준다고 하는 바람에 이 아저씨가 데리고 가기로 했나봐.
무조건.
버튼 아저씨는 개 한 마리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근데 어머나, 동시에 같은 날 버튼 아주머니도 똑똑하게 생긴 고양이 한 마리를 입양하기 위해 애완동물 가게로 갔지요.
어머나.
이번에는 애완동물 가게로 갔대. 가게는 뭐 하는 곳인가?
아, 동물이 사는 곳.
고양이를
맞아. 보호소는 동물들을 사는 곳이 아니고 가게는 동물들을 살 수 있는 곳이야.
개보다 고양이가 더 극치라고요.
그치? 응. 자, 고양이 표정 봐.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laughs> 주인한테 반말하네? 응?
내 고양이 이렇게
그리고 우리 봐봐, 진서야, 고양이도 차에 앉았으니까 뭐 했어? 차에 앉았더니 뭐 했어 여기 지금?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맞아. 우리도 그래서 차에 앉으면 무조건 뭐 한다?
안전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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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벨트를 매는 거야.
콩. 이렇게 살 때면 다쳐.
응. 맞아. 그래서 안전벨트를 매는 거야. 그런데 드디어 버튼 부부의 집에는 남은 방이 딱 하나밖에 없었대.
특히 네가 그렇잖아.
그래서 각자 방을 쓰지를 못하고 얘네 둘은 같은 방을 쓰게 된 거야. 하는 수 없이 개와 고양이는 같은 방을 쓰게 되었지요. 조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둘은 어른스럽게 행동하기로 했어요.
위험한가?
아니.
안녕. 반가워. 개와 고양이는 함께 짐을 정리했어요.
아빠, 백수.
응? 뭐가 백수야?
백수.
예?
<laughs>
<laughs> 백수가 뭔데?
집에서 뒹굴기만 하는 사람.
맞아. 돈 안 벌고 그지? 개는 방 한쪽에 잽싸게 짐을 풀었어요.
아빠, 그런데 걔 원래 뼈다귀 좋아하는 뼈다귀 달려가잖아.
그렇지.
근데 왜 여기 뼈다귀 있는데 이 개는 왜 뼈다귀 안 달려가?
너무 많으니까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뼈다귀가 맛있는지 모르는 거야. 그치?
네.
아빠, 그럼
콜라까지 먹네.
야, 근데 너무너무 신기한 건 고양이는 반대편에다 짐을 풀었는데 얘네 둘의 차이점이 뭐야?
아빠,
얘는 백수고, 백수의 다른 말이 뭐였더라?
근데
백수의 다른 맛? 뭐가 있을까? 백수는 돈을 벌지 않고 집에서 놀고 있는 사람을 백수라 그래.
아빠,
네.
근데
백수는 아는데 일하는 사람은 모르겠어요.
왜 고양이 사진이 있어?
자기 사진인가 봐.
일하는 사람은 모르겠어요.
얘들아, 이 하얀 선을 경계로 위에 강아지 방, 강아지 있는 구역하고 밑에 고양이 있는 구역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달라.
더럽고 깨끗해요.
더럽고 깨끗해. 그치?
맞아.
고양이는 정리를 너무너무 잘했어. 근데 개는 완전 쓰레기장 같지?
나 질문이 있어요. 나 고양이가 신발 신어요?
이건 동화책이니까 고양이가 신발을 신을 수 있다고도 아마 할 수 있겠지.
아빠,
동화책은 무슨 일이든 다 가능하니까.
또 하나 질문이 있어요.
또 무슨 질문인가요?
개가 콜라 먹어요?
그것도 좋은 질문이네.
근데 고양이는 뼈다귀 먹고 아니면 검은색 뼈다귀 먹고 아니면 사탕 먹어?
아빠 또 하나 질문이.
고양이는 뭘 먹는지 여기 없네.
아빠, 근데 저 질문이 있어요.
얘가 사진 찍었는데 얘는 긴데 왜 얘는 짧죠?
그게 이게 혹시 얘가 아니고 다른 강아지를 찍은 거 아닐까?
아빠, 저도 질문이 있어요.
뭐요?
개가 운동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겠죠?
서서 야구 빠따를 들고 지금 야구를 할 수 있는지 서서 지금 농구를 하든지 지금 할 수가 있나요?
<laughs> 아마 이건 동화책이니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 왜 목걸이가, 이거 목걸이야? 저 질문이 있어요.
주인이 있으니까.
왜? 아빠 근데 왜 공이 있어? 아빠.
갖고 노는 거니까.
개는 공을 좋아해.
진서한테 이런 거 해볼까?
개가 양말을 신어요?
신을 수 있지. 개도.
고양이가 신발을 신으면 개는 당연히 양말을 신을 수 있어.
다음 장 넘겨봐도 돼요?
네.
네.
자, 그랬더니 개는 반갑다는 인사로 고양이 얼굴을 막 핥아. 반갑다고. 근데 고양이는 개에게 쥐 과자를 선물했대. 맛있는 영양 만점 쥐. <laughs> 그랬더니, 그리고 개는 봐봐. 개는 고양이에게 꼬리 잡는 법을 막 보여줬어. 자, 봐봐. 내 꼬리 잡는 법 알려줄게. 그래서 막 빙글빙글빙글 자기 꼬리를 잡으려고. 그랬더니 고양이는 개에게 책 읽는 즐거움을 또 가르쳐 주었대. 그랬더니 개가 뭐라는 줄 알아? 지루하거든. 책. 응, 그지? 그래서 둘은 취미도 완전히 딴판이었어요.
한내 품점.
응. 개는 온종일 친구들과 문자를 주고받는 걸 좋아했고, 고양이는 밤새 카드 게임하는 걸 좋아했지요. 고양이가 왜 밤에 게임을 하지?
아빠, 저 질문 있어요. 고양이가 밤 좋아하니까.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얘는 얘가 좋아,
다녀오세요.
네.
얘는 얘가 좋아서 살찌는 건데, 얘는 얘가 싫어서 쥐주는 거 아니야? 좋아서 살찌는 건데?
맞아요. 네. 그 다음에 그것 말고도 문제는 많았어요. 개는 온갖 것에 코를 대고 냄새를 맡았고, 그랬더니 고양이가 제발 그만해! 고양이는 움직이는 것은 무엇이든지 발톱으로 막 움켜잡았어요. 아야, 아야, 아파! <laughs> 이제는 볼일 보는 문제라도 티격태격했어요. 화장실을 왔네, 둘이. 그랬더니 강아지는 너 왜 다른 애들처럼 밖에 나가서 싸지 않는 건데? 그랬더니 얘가 뭐라는 줄 알아? 난 특별하니까 안에서 싸.
아빠, 그 고양이 밤 좋아?
고양이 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 화장실 이거 있잖아, 우리 집에.
응.
그치? 애완동물들에게는 자기 영역을 표시하는 중요한 문제니까요.
고양이물?
이거 봐. 개도 고양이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둘 중 하나는 밖으로 나가야 했죠.
어머나.
나와줄래?
집안에서 온통 자기 여기는 내 땅, 여기는 내 땅 서로 구역을 정했어.
아빠 읽어주고 쟤도 물 먹고.
<laughs> 물 먹고 와. 조금 읽고 있을게.
아빠.
응.
이거 봐. 고양이는 개가 냄새에 예민한 것을 알고 있었어요.
엄마 물 줘.
그래서 일부러 고약한 마늘 냄새를 풍겼어요. 개는 카펫에 문지른 풍선을 고양이 몸에 붙였어요.
아빠 조금만 읽어.
하지만 고양이가 날카로운 발톱으로 풍선을 터뜨리고 말았죠. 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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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 고양이는 개의 물그릇에 털뭉치를 넣어두기로 했어요. 헉, 고양이들은 가끔씩 우리 집 고양이들도 폭스하고 꼬맹이도 저기다 베란다에 이거 토해놓지.
언니야 비켜.
야.
이걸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헤어볼이라 그래, hairball. 고양이들은 혓바닥으로 자기 이렇게 몸을 핥잖아. 그러다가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자기 털을 막 먹거든? 그러면 이 목이나 이 위에다가 이 털들을 이렇게 모아놔. 그런 다음에 한 번에 우리가 응가하듯이 으악 해서 토해버려. 먹지를 못하는 거니까. 그걸 hairball이라 그래. hairball을 강아지 물통에다가 토해버렸어. 개는 잠든 고양이 머리 위로 물을 막 쏟아버렸대.
응.
정말 참을 수가 없었어요. 둘이 이제 싸운다. 막 하도 싸우니까 둘은 서로를 골탕 먹이기 위해 노력했어.
응.
고양이가 한밤중에 피리를 불자 개가 우, 우, 늑대가처럼 막 우하고 막 울어댔어요.
이제 싸운다. 강아지가.
아.
<laughs> 개는 고양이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깻잎이래. 캣 잎을 쿠션 위에 마구 뿌렸어요. 고양이는 캣닙 냄새에 날뛰었고 버튼 아주머니는 아주 화가 났지. <gasps> 고양이가 다
근데 왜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러는 거야. 버튼 아주머니가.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둘은 결국 방에 담을 쌓고 서로의 생활을 방해하지 않기로 했어요. 드디어 담을 쌓았어. 담을 쌓고 나자 방이 아주 조용해졌어요. 쥐죽은 듯이요. 조용. 하지만 곧 개는 고양이와 행복했던 시간들이 떠올랐어요. 고양이도 개와 재미있던 시간들이 생각이 났지요. 그지? <laughs> 뭐 보고 웃는 거야?
어?
뭐 보고 웃는 거야?
아, 헬로윈. 고양이는 강아지 가면을 썼고, 개는 고양이 가면을 썼네. <laughs> 그지? 둘은 서로를 그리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양이는 개에게 화해의 편지를 보냈어요. 개도 물론 답장을 보냈지요. 오랜만이야. 이런, 한 발 늦었네. 둘은 화해하는 방법도 서로 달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문 밖에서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코끼리.
아기.
코끼리 소리야?
응. 아기.
새로운 애완동물이 온 거예요. 새로운 애완동물이었다.
코끼리.
개와 고양이는 버튼 부부가 또 다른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어하는 줄을 꿈에도 생각지도 못했어요.
아기.
어떤 동물일까요? 개는
코끼리.
고슴도치가 아니길 바랬어요. 그리고 고양이는 코끼리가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gasps> 저는 이거 보고 코끼리라 그랬구나. 개와 고양이는 걱정이 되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둘은 그 애완동물이 있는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기로 했지요.
사람. 사람.
고양이는 문을 막을 계획을 세웠어요. 야, 우리 절대로 못 들어오게 하자. 그래, 좋아. 이 방은 우리 둘만 쓰는 거야. 맞아.
뭐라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개는 담을 부숴서 방문 앞에 쌓았어요. 못 들어오게 방문을 막 쌓았어.
근데 뒤로 여는 거였다.
<laughs> 그런데 방문이 바깥 방향으로 열린다는 걸 깜빡했어요. 못 들어오게 했는데 문이 이렇게 열리는 거였어. 우랑당당당당당. 마침내 버튼 부부가 동물 우리를 갖고 들어왔어요. 도대체 누구일까? 드드드드드드드드드.
아기 베이비.
아기.
새로운 애완동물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무시무시한 동물이었어요.
야하.
그런데 그 동물은 개와 고양이의 방으로 들여놓은 거예요.
아기인데? 아기인데?
녀석은 울음을 그치지 않았어요.
아기.
진짜 애기 어떻게 울어? 진서도 애기였잖아. <laughs> 게다가 응가도 못 가렸죠.
<laughs>
어우, 냄새. 똥냄새.
왜?
그치? 결국 개와 고양이는 이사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야, 우리 여기 못 살겠다. 나가자. 아, 그러게, 나가자. 그렇지만 그들이 쓸 수 있는 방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미안해. 하지만 내 귀에 야옹야옹 소리만 들려. 원주는 원의 둘레니까 보자. 얘네들 드디어 집을 짓기로 했어. 밖에다가. 고양이는 설계도를 그렸어요. 개는 못질을 하고 무거운 것들을 날랐고요. 오! 집을 다 지은 후 개와 고양이는 시원한 레모네이드를 한 잔씩 마셨어요. 와, 수고했다, 친구. 자네도.
아빠, 의문의 정체.
응? 또 나타났다, 애기. 그치?
이건 뭐야? 난 특별하니까 똥을 밖에서 싸거든. 아! <laughs> 끝! 와, 얘들아, 결국에는 우린 너무 달랐지만 결국엔 얘들은 친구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맞아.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우린 너무 달라.